쉿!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아웃백을 새롭게 바꿀 거예요. 무엇이 달라지는지 두 눈 크게 뜨고 잘 지켜보세요. 자, 그럼 시작! 짠! 자, 후! 자. 무엇보다 가장 새로운 건 우드 파이어 그릴 스테이크죠.
자.
음, 참나무 향이 나.
아웃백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아웃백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맛있고 따뜻하고 즐겁죠. 트루 스테이크하우스 아웃백답게. 아웃백의 새로운 변화를 직접 경험하세요.
Taste the true Outback Steakhouse.